<laughs> 런오프 런오프 오케이 런오프 왔다 공군 바로 사냥 가자 어... 이번에 끝에서부터 걸게 나는 맨 밑에서부터 가. 아 걸릴수 없지 한팀 온다 거기 있어 꼬이, 꼬이, 꼬이

갑없어. 여기 갑아 여기에 있어. 하나. 네. 올 다운이야? 아. 어. 나 에너지. 오오, 가자 나 중독탄 있냐? 어, 있어. 아, 어, 버려놨어요. 1층에. 아, 2층에. 어디 있층 2층? 아. 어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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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오케이. 아, 오케이. 오케이. 그렇게 먹은 거 아니겠지? 먹고 싶어 야, 이것만 있으면 나할수 있어 바로 어, 오케이 나도 간다 아이. 배율 필요해? 나48 b 인 있는데 어 일단 줘봐 평탄60발 버렸어 어어 어, 저기도 있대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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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샷건이야 저격이야 뭐야 누가 올라왔어 나야 나 밑에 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시비네, 시바지. 오다어떻 가? 아니, 힐템, 템 힐템, 템어템 힐템, 힐템, 힐 힐템, 힐 힐템, 템템 가자 바로 공군 오케이와 z a 네 o 발 a 탄이 사라졌어 경탄 좀 먹어볼래인데 아 <laughs> 아야 <아니>, 경일 <경제탄>. <laughs> 에이, 기분. 우리 친구, 쉴드가 없어서. 아, 근접이야? 돈 모으라. 일로 가야 돼. 여기 없어. 여기 없어. 다나갔어 어, 없어, 없어. 있었는데 안 보이지. 빨리 가 와. 저쪽까지 가야 돼 있어. 알겠 <목소리> 없어, 없어. 더가야되는거거 어, 거기 지금. 거기 오거오오리쪽스오리리오스오리오리리 거울 같은데. 스컬 왜뼈 위에 하냐? 링 밖에다. 나 포함. 코모랑은 또 같대. 1피 p 바로 갈게 가스 아, 조심 아, 가스 없었다나 아, 위에서 망고 깼어 아. 먹을 거 많아? 이따가 줘 니가 파밍 다 하고 야, 야, 적 온다 어, 나 떨어졌어. 그쪽에 많아? 보이지? 아, 개피. 대파 개피. 나좀 쏴도 되나? 안 되겠다. 아, 나좀 살려줘. 한명 있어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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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바깥에 왼쪽에. 어디야? 어 몰라 몰라 왼쪽에 있었어. 저기 있다. 올라갔다, 여기. 보물 위에 조심. 이동한 걸 수도 있어. 오케이, 나이스. 타이밍. 올라갔어? 왼쪽에. 나 Q 써줄게. 오케이. 여기 파밍하고 가자. 나 체력 템이 없어. 체력 때문에. 리고 올게. 그금 r 상공 있는데. 아, 위는 스키퍼 스키. 아, 이 됐다. 빨리 끝났어. 나 스마크로 되지? 나랑 그건데나 이미 존나 걸렸어. Syringe here. Best in a tight spot. here. I'm repairing tight spot I'm going to 엄청 멀어. 쓰레도 없지. 어, 오, 확인. 힛선 타고 오네. 아, 이거 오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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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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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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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. 구시, 구시. 애들 어디있어 여기, 있어? 여기. 어, 그쪽. 개일로 각 벌림. 계속 봐줘. 쩝 잡을게 내가. 옥테인 개피야. 여기랑 그쪽에 옥테인 한명 있어. passou aqui. OK. Giving my shields a recharge. 웅탄 좀더 괜찮은 거 없나? 뭐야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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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여기. 헛소리로, 오, 여기. <웃음> <주각도>. <웃음> <맞지>? <웃음> 어디 쪽이야? 지붕이야? 이봐 밑에 밑에야? 잘 쏴. 잘나궁 있어서 시 같은데 나 살릴게 나살려도 돼? 어떻게 살려? 어? 어떻게 살려? 진라이 타고 고 나한테 한명 푸시한다. 어, 봤어? 아우, 야, 한 대도 안 맞아. 개피개피 개피. 다운, 끝. 오. 여기, 여기. 올라간다, 너한테. 오! 또 있어. 재밌어. 잠깐만 어디야나 살릴게 연오아 죽지 마, 죽지 마, 죽지 마디발어디야어디오디오어디디 Super low, super low. <laughs> 아, 갑자기, 시발, 아. <laughs> okay, nice, nice. 어 i e e c e d h a i o 안 좋을 수 있어. 평타 했다, 평타. 어.